여러분 앞땅 뒷땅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하다 보면 결국은 토지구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근데 지금은 막연하게 알고 있지만 막상 초보 때는 잘 이렇게 안 해져요. 예, 근데 여러분들 <clears throat> 나중에는 여러분들도 분명히 다 하게 되어 있거든요. 오늘 제가 얘기하는 이 내용이 되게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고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슬기롭게 잘 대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우리 회원님이 낙찰받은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잠시 자료 한번 이렇게 보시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물건입니다. 뭐 건물은 매각 제외인데 뭐 문제 없습니다. 요건 잘 해결이 됐고요. 실제로 저희 회원님이 낙찰 받았어요. 예, 굉장히 인기 있었던 물건이고요. 화성시 송산면 삼존리, 삼존리면은 옆에 이제 KCT가 지금 활발하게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바로 옆 동네가 삼존리죠. 그래서 가격이 뭐 1년이 멀다 하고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지금 이것도 보세요, 여러분. 대지예요, 대지. 논밭도 아니고 대지로 평가되어지고 있는 땅인데요. 114평이고요. 1차 때 그때 1억 500에 출발했던 물건인데 바로 11명이 <clears throat> 입찰을 들어왔고요. 저희 회원님이 당당하게 1억 3,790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차순위이신 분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분도 되게 아까웠을 거예요. 예. 근데 차순위 신고까지 했어, 이분도. 근데 결국엔 우리 회원님이 이제 잔금 납부를 완료했죠. 예. 근데 요게 계산을 해보면요. 이게 얼마더라? 잠깐만요. <clears throat> 평당 우리가 120만 1,000원 정도의 낙찰을 받은 거예요. 평당 120만 1,000원. 이 당시 시세가 그때 한 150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예. 근데 우리가 120만 원까지 써가지고 받은 거예요. 왜 그렇게 했냐면, 뭐 약간 건물도 매각 제외고, 예, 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좀 덜 들어오지 않겠나 생각도 했고, 하지만 꼭 가져가고 싶어서 당시에는 했는데요. 자, 이 물건은요, 저희가 22년도 10월 18일 날 입찰 들어온 거고, 잔금 납부는 11월 달에 잔금 납부를 했습니다. 예, 1년 반밖에 안 됐죠. 1년 반밖에 안 됐는데요. 지금 얼마냐면요, 250에서 300이에요. 여러분 지금 1년 반 만에 지금 이렇게 두 배가량 오른 토지가 있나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볼 문제예요. 예, 저는 지금 우리한테 지금 1년 반 동안 똑같은 우리가 세월을 보냈지만, 누군가는 아파트를 영끌에서 투자했다가 마이너스를 보신 분이 있고, 누군가는 예, 공매 공부를 해서 과감하게 토지 투자해서 벌써 두 배가량 수익을 올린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죠? 이 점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 물건 지금 그래서 어떤 문제에 봉착돼 있느냐, 며칠 전에 이제 또 상담을 하고 가셨는데 지도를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요 땅입니다. 우리 물건 요 땅이고요. 뭐 건물이 되게 복잡해 보이고 많아 보이는데 별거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제가 지금 마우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요거는 그냥 지붕이에요. 지붕. 무슨 자동차 주차하는 그런 용도 비스무리하게 그냥, 그러니까 있으나 없으나 아무것도 아니고, 요게 문제예요. 요게 걸터져 있는 거. 우리 필지에 살짝 걸쳐져 있는 요 절반 정도. 요거는 아까 사진에서 보셨던 것처럼 건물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 뒤에 땅을 갖고 계신 분의 소유인데 약간 침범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철거하기로 이미 다 얘기가 됐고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별 문제 없이 잘 협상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땅을 갖고 있는 분이 원래 이 땅 주인이었던 거예요. 뒤에 땅 갖고 있던 분이 앞에 땅도 주인이었던 거지. 지적 편집도를 보여줄까요? 보세요. 이렇게 하면 잘 보이죠? 예. 자, 요거는 빼고 요 땅을 갖고 있는 분이 이 땅도 주인이었던 거예요. 자, 봐봐요. 근데 우리가 이 땅을 정말로 잘 받았죠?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 땅이요. 도로도 없고 맹지 아닌가요? 맹지가 아니에요. 여기 나와 있는 요 도로 있죠? 요거 두 줄로 돼 있는 거, 요거. 요 도로에서 붙어 있잖아요. 이게 국유지예요, 국유지. 나라 거기 때문에 개인 사도라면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소지가 있고 허락도 받아야 되고 다양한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는데 이게 국유지였기 때문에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땅은. 예, 맹지가 아닌 거잖아요. 자, 근데 이제 우리 회원님이 어떤 게 고민이 돼서 상담을 하러 오셨던 거냐면, 뒤에 있는 이분이 갑자기 졸지에 원래 이게 두 개 갖고 있다가 두 개 갖고 있을 때는 뒤에 땅이 맹지가 아니잖아요. 앞에 땅도 내 거니까 바로 국유지가 붙어 있기 때문에 전혀 맹지가 아니잖아요. 문제가 없는데, 아, 이분이 이것도 주인이에요. 하나, 둘, 세 개 다 주인이었던 거예요. 근데 어떻게 무슨 사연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가운데 거만 경매를 당한 거예요. 예. 그래서 뭐 맹지 걱정은 안 하고 살았는데, 어머, 막상 경매로 뺏기고 나니까 그제서야 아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게 내 땅이 맹지가 돼버렸네? 이걸 아는 거죠. 이분 입장에서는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진 거죠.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거를 알고 받았어요? 모르고 받았어요? 알고 받았죠. <laughs> 그죠? <laughs> 알고 받았죠. 뒷땅이 맹지인 거를. 그럼 이 땅은 나의 약간의 땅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시세보다 싸게 받은 것도 감사하지만 요거를 알고 받으면 추후에 어떤 또 경쟁력이 있으면 뭐 도움이 되는 수익적인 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상황도 벌어질지도 모르겠구나 라고 그림을 그렸는데, 역시 뒤에 계신 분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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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를 좀 주면 안 되겠느냐. 예, 내가 맹지라서 요걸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예, 요렇게 얘기를 오신다고 합니다. 예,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땅을 다 줘야 될까요? 응? 자, 대충 면적을 재보면요. 여기 이제 도로가 될 수 한 2m 정도? 그럼 단독주택 짓고 하는 거 문제가 없으니까. 예? 자, 요래, 요래, 요래. 요 땅은 달라 이거예요. 보니까 31이면 33 대충 치면은 뭐 10평이네요. 그죠? 응?
자, 10평 정도를 달라는 거죠. 예. 근데 우리 입장에서 이걸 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laughs> 그렇죠. 이걸 주면 우리도 맹지가 되는 거 아니야. 예? 우리도 이거 주면 이분이 이제 이분은 탈출하겠죠. 우리 맹지가 되는 거잖아. 이럴 때는 어떻게 줘야 돼요? 지분만 줘야 된다. 예, 이분이 이거에 대한 어떤 맹지를 탈출할 수 있는 권리는 부여해 주되 내 걸 다 주면 안 되겠죠. 예. 자, 그런데요. 잘 생각해 보세요. 뒤에 있는 땅은요, 맹지를 탈출하기 때문에 내 땅을 소유함과 동시에 갑자기 맹지 땅값이 예를 들어서 한 150인데 맹지를 탈출하면 250이 돼요. 그러면 이분은 이게 뭐 평당 한, 이게 우리가 114평이니까 이것도 한 130평 되겠죠. 그럼 이 130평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다 100만 원씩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응? 150만 원짜리가 한 방에 갑자기 우리 때문에 250만 원으로 둔갑되는 거잖아요. 그럼 벌써 이분은 어떤 혜택을 보는 거예요? 130평이라고 대충 계산했을 때 1억 3천의 이익을 순식간에 맛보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네, 이걸 줄 때에도 그냥 여러분들이 시세보다 조금 비싸게 받으면 나는 기쁘지 뭐 라고 주지 말고, 요럴 때는 내가 이걸 줌으로써 이 뒤에 있는 땅의 주인은 얼마 정도의 혜택을 보는지도 내가 계산기를 두드려 볼 필요가 있다. 예. 그러니까 줄 때 주더라도 내가 뭐 여유가 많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냥 뭐 그래요 이렇게 편한 마음으로 준다면 모르겠는데 아깝잖아요, 아깝잖아요. 예? 더 큰 부자로 가기 위해서 우리도 노력하고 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이런 상대방의 이익을 이해하고, 그러면 나도 이것뿐만 아니라 또 제시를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러죠? 1억 3천에 대한 실익을 누리시게 되는 거잖아요. 조사 한번 해보세요. 맹지였을 때와 이 동네가 맹지가 아닐 때의 가격 차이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예, 그래서 서로 현실적인 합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서로 조사를 하고 만나는 거예요. 본인도 조사를 해보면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맹지를 탈출하게 되는 조건에 이렇게 이득이 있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그러면 합리적으로 협상을 들어갈 수가 있겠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만큼 어떤 돈을 달라고 하기보다는 뭐를 받는 게 나아요? 땅을 받아야죠. 땅을. 이분 입장에서도 막상 돈을 이렇게 해서 주기가 불편하단 말이에요. 직접적으로 여러분 지금 현재 돈이 필요하더라도 그 돈이 뭐 얼마 되겠습니까? 땅으로 받아야 나중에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계속 오르잖아요. 실물자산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꼭 받아야 되는 땅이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떤 땅일까요? 자, 바로 이 땅입니다. 제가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여기서 요 땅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예? 제가 왜 이 땅을 받으라 그랬을까요? 이 땅 모양이 좀 안 이쁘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가 건축을 나중에 짓고 아니면 내가 건축을 지을 사람한테 팔게 되더라도 이 땅이 요 부분이 없으면 요렇게 지금 제 마우스 보이죠? 요렇게가 애매해져요. 요 삼각형이 애매해지고 요 삼각형이 애매해지는 거예요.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예? 여기가 볼록 들어갔기 때문에 뭘 여기다 짓기가 애매한 거예요. 여기도. 그죠? 자, 우리는 이 땅, 이 정도 땅을 받지만 사실은 뭘 살린 거야? 이 삼각형 땅 하나, 두 개를 다 살린 거예요. 자, 이해되세요, 여러분? 마우스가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생방송이니까. 아이고. 자, 이걸로 그림을 좀 그려볼까요? 자, 요렇게. 예? 요렇게. 뭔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응? 여기 내가 삼각형, 요 부분, 요 부분. 요 삼각형 땅하고 요 삼각형 땅이 이것 때문에 다 살아나는 거야. 다 이만큼이 살아나는 거야, 나는. 요거를 받았지만 난 이만큼이 실제로 이용할 수 있는 토지라고 인정이 되면서 살아나는 거예요. 사는 사람도 사기가 좋겠죠. 완벽한 미음자는 아니어도 이 정도면은 괜찮잖아요. 그죠? 이해되시나요? 근데 따지고 보니까요, 요거 한 절반 준다 그래도 요거의 가치로 이 사람을 어떤 똑같이 1억 3천에 과연 가치가 있느냐, 그렇게 따져봤을 때는 그렇진 않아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끝내지 말고 요거를 1번으로 바꿔. 이게 협상, 이게 제일 중요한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자, 두 번째. 요것만 갖기에는 이제 이분은 이것 때문에 내가 여기가 이익을 보는지 이런 거 모르잖아요. 그죠? 또 우리 또 박 반장님이랑 했죠. 또 되게 성실하게 이런 것도 다 얘기해, 솔직하게. 너무 착해가지고. <laughs> 그죠? 이런 거 다 얘기하지 말고, 우리는 어쨌든 그분 입장에서는 요것만 뺏긴 거잖아. 몇 평 안 되잖아. 예? 여기 어떻게 해야 돼? 요거 말고 우리 입장에서는 이건 무조건 일단 얻어야 되고, 두 번째로 어떻게 해야 된다? 여기를 앞에 더 얻어야죠. 자, 다시 그림을 그려줄게요. 앞에 건물이 있으니까 다는 안 되고 한 요 정도? 요 정도를 달라고 하든가, 아니면은 어떻게 하면 돼요? 응? 아니면은 이게 어차피 건물 부실 거니까 여기를 요만큼 더 달라 그래야지. 아, 요렇게 달라 그래야겠네. 그죠? 요렇게. 그죠? 왜요? 여기는 이제 본인이 통행을 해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자, 1번은 여기고 2번은 여기가 좋고요. 안 되면은 여기라도 나쁘지 않지. 그러니까 요렇게 땅을 더 달라고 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몇 평을 내주는 거예요? 아까 요 도로 부분, 파란색 요 부분이 한 몇 평이었죠? 10평 정도 됐잖아요, 대충. 그러면은 우리가 한 5평을 내주지만 실제로 우리는 한 20평 달라고 해도 되는 거죠.
우리 5평으로 인해서 이분은 1억 3천에 대한 이익을 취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오해되지 않게 여러분들이 잘 설명해야 돼요. 이런 부분을. 응? 그럼 이제 얘기 들어보면 이게 이해가 된다고요. 나는 5평인데 너는 왜 20평 달라 그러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지. 그죠? 예. 그러니까는 이분 입장에서도 우리 땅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는 요걸 잘 협상해 가지고 요렇게 지금 하면 된다. 여러분들도 이제 뭐 상속받은 땅도 있고 다양한 상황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요, 요런 지금 협상 내용이 되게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이제 요거 얘기가 나왔으니까 한 가지 더 제가 포인트 오늘 이멘트의 쪽집게 강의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까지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뭐냐면은, 자, 보세요. 자, 미리 좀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가 있어. 자, 여기는 그냥 진짜 도로예요. 예, 근데 가운데는 사도야. 도로는 도로인데, 현황상 도로는 도로인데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땅이야. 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땅이야. 예, 요럴 때, 자, 내가 만약에 3번 물건을 낙찰받았어요. 예? 근데 3번 물건을 낙찰받았는데 이 사도도 함께 있어. 예, 이 3번 물건에 색깔을 내가 이제 비슷하게 칠했잖아요. 그죠? 자, 이게 이런 경우에, 이 과연 뒤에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이거 대지지분을 팔아가지고 여기 가능할까요? 여기 건물 있고 여기 건물 있고 다 건물이 있다고 치는 거예요, 지금. 없는 상태가 아니에요. 가능할까요, 여러분? 네? 자, 불가능합니다. 일단 불가능합니다. 아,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게 원래 어쨌든 이랬든 저랬든 이분이 어떤 뭐 사용점용 허가를 받아가지고 했든 뭐 어떤 사연이 있었든 뭐 지역권이었든 뭐가 있었든 하여간 건축을 지은 거예요, 이분이. 그죠? 그러면 나는 3번 땅을 낙찰받고 사도 이거 내 거잖아요. 현황상 도로를 쓰고 있다지만 사실 이것까지 낙찰받은 거잖아요. 그럼 이 위에다가 건축을 다 지을 수 있을까요? 안 돼요. 못 지어요. 이건 놔둬야 돼요. 놔둬요. 이 건축법이에요. 자, 이 땅 안에만 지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것까지 받았는데, 그러니까 도로니까는 약간 감정도 낮게 됐고, 이대로 놔두긴 좀 너무 아깝지 않아요? 이걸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살릴 수 있는 방법. 어떻게 할까요? 자, 이 사도에다가도 이 땅을 다 대지로 포함해가지고 내가 건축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은, 자, 여기 1번이나 2번인 분들한테 승낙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분이 2번은 승낙을 해줄까요? 본인이 도로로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다 건축물 딱 들어오면 못 들어오잖아요. 1번은 상관이 없죠. 왜? 어차피 여기 큰 도로를 이용하면 되니까. 이해되세요, 여러분? 큰 도로를 이용하면 되니까. 근데 2번이 승낙을 안 해줄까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내 땅인데도 2번이, 이건 법이에요. 승낙을 안 해주면 내가 여기다가 건축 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자, 근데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자, 요런 상황일 때 요 땅이 옆에 사도하고 같이 나왔으면 이런 걸 낙찰받아라 라고 얘기하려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 승낙을 받는 게 아니라, 자, 이거를 낙찰받으면서 뭘 협상해야 돼? 2번 땅을 살 생각을 해야 돼요. 2번 땅은 이제 맹지가 될 수도 있고 좀 여러 가지 여건이 이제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협의를 하면은 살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예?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2번을 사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를 누구한테 승낙 받을 일이 없잖아. 이 모든 게 내가 낙찰받을 때는 도로로 감정돼서 이 부분은, 예, 뭐 예를 들어서 평당 50만 원인데 얘는 평당 150에 돼 있어. 이렇게 해다가 낙찰을 받았는데 2번을 사는 순간 이 사도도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얘도 평당 50만 원짜리가 아니라 150으로 환골탈태하는 거지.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요런 상황에 있을 때 내가 2번을 나중에 매입할 목적을 가지고 요거를 요런 게, 그러니까 요럴 때는 뭐가 좋은 거예요? 이 도로가 사도가 막 한 100평, 200평이면 되게 좋은 거지. 예. 요런 물건을 요럴 때 매입하면은 갑자기 나는 2번을 매입하는 순간 나 또한 하루아침에 사도가 대지로 이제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갑자기 돈을 버는 거죠. 예? 토지 투자할 때 요것 또한 되게 중요한 전략이거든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요 내용하고 요 내용을 함께 이해하고 계시다가 여러분들이 실전에 접목시켜 가지고 경매 물건 보다 보면 지적도를 항상 눌러야 돼. 그러면 이제 이게 보인단 말이에요, 이런 게. 응? 그런 걸 사가지고, 그러니까 요게 꼭 마냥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요런 걸 사가지고 요렇게 요리하면은 그냥 번다니까 막 그냥 막 오르는 거예요. 예? 이게 뭐가 가능해? 단타도 가능하지. 그러면 단타도 내가 낙찰 받아가지고 뒤에 맹지거 사는 거야. 응? 내가 맹지거 사면 어떻게, 나 입구에 있는 거니까 하루아침에 갑자기 2배 되는 거 아니에요. 바로 팔어, 바로. 단타 돼, 안 돼? 되지. 물론 살만한 사람이 있을 때 하는 거지. <laughs> 그죠? 지금 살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닌데 그것도 아닌 거예요. Case by case다. 그죠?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예요, 여러분? DMZ 땅도 오른다. 음? 예, 지뢰가 <laughs> 심어있는 땅도 오르고요. 영원히 개발하지 않겠다고 국토종합계획에서도 약속했던 비오톱 1등급 땅도 감정가는 항상 오릅니다, 여러분. 아무도 사지 않을 뿐이에요. 물론 사시는 분들 있어요. 예, 기획부동산한테 속으신 분들. <laughs> 그죠? 근데 정상적으로는 아무도 안 사니까. 그죠? 여러분들 어쨌든 항상 비교하면서 공부하면서 우리 굿모닝 경매와 함께 안전하게 여러분들 자산을 불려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우리 회원님들이 협상 중에 있거든요. 나중에 결과가 또 어떻게 끝나고 어떻게 재밌게 이익을 받는지 그거까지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예, 도움이 됐으면 바라며 인사 나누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라빛 미소님 토지 재밌습니다. 집중해서 듣게 돼요. 그렇군요.
강남아트님, 그렇잖아도 물어봤는데 땅을 안 판다네요. 아버지께 상속받은 땅이라서요. 예? 아, 다른 분인가요? 그분인가요? <laughs> 제가 모르겠네요. 아이디가 나와 있으니까. 자유다님, 땅이 대박이다. 강진희님, 결과 안내 꼭 듣고 싶네요. Good. 알겠습니다. 결과 나오면 또 알려드릴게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세종딸 만세님 인사 주셨어요. 네. 아, 더 큰 땅으로 맞바꾸기. 땅이 이뻐짐. 예쁜 모양으로 내 거 만들기. 죽은 토지 살리기. 내 토지 살리기. 와. <laughs> 예. 많은 분들이 서로 간에 인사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아, 또 우리, 또 많은 분들이 우리 행복한 여행자님 축하한다고, 예, 축하 메시지 주셨네요. 아, 참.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하고요. 대신해서. 신유롱, 와, 대단합니다. 저 땅으로 뭐 하시는 건가요? <laughs> 돈을 버는 거죠. 저 땅으로. 그죠? <laughs> 너무 좋은 강의 좋아요. 오늘도 화이팅. 임지호님, 예, 좋습니다. 예, 재물권, 아, 강남아트님 건이구나. 아이디가 강남아트셨구나. 이 뭐야, 예, 물어봤는데 땅을 안 판다고요? 무슨 말이죠? 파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교환하기로 한 거잖아요. 맹지 탈출할 수 있게 주고 그 삼각형 부분을 받자 그랬잖아요. 그것도 안 된 거예요? 생방송이니까 이게 대화가 되네 지금. 강남아트님 어떻게 해서 어떻게 되는지 알려줘야지 바로. 그래서 우리는 그 상황에 맞춰서 또 이후 절차를 또 제가 안내해 주죠. 응? 강남아트님? <laughs> 답장을 쓰고 계신가 보다. 좀 기다려 볼게요. 갑바올림, 땅은 오른다. 오늘도 좋은 교육이 되었네요. 서영민님, 기획부동산 유유 당했다네요. 바보 바보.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솔직히 여러분, 기획부동산에 당하신 분들이 저희 우리 베프옥션 식구들 중에도 예전에 왕년에 한두 번 안 당해보신 분들이 없어요. 제가 이렇게 여쭤보잖아요. 그러면 한 10% 정도 손을 드세요. 아우, 저 기획부동산 당한 게 있어요. 이렇게 하시거든요. 예. 근데 10%는 손을 드는데 아마 30%에서 40%는 창피해서 안 들었을걸? <laughs> 그죠? <laughs> 그죠? 옛날에는 이런 SNS, 유튜브 이런 것도 발달이 안 돼가지고 잘 너무 몰랐거든요. 너무 모르고 그냥 누가 옆에서 아는 지인이 샀다 그러니까 또 이렇게 막 사고 이런 경우 많아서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이제부터 잘하면 되는 거예요. 괜찮아요. 예. 그래요. 강남아트님. 처음에 뒷땅을 파시라고 했었거든. 아니, 팔라고 하지 말고, 우리 거, 그, 도로 그거 좀 지분 주면서 우리 달라고 얘기하기로 했잖아요. 응? 전화 한번 주세요. 전화 한번. 예, 요거 다시 한번 얘기합시다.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네. 네. 그래요. 누구야? 소담님, 제 땅은 안 올라요. 그러니까 내가 뭐라 했어. 다 팔으라니까, 지금 이상한 데 있으면.
앞으로 10년 후에 20년 후에 개발 계획을 갖고 있는 땅 주변에만 사라니까요. 다 팔고. 근데 우리 땅, 자, 여러분 일단 숙제. 여러분이 만약에 땅을 상속받거나 뭐 증여받거나 뭐 있어 하여간. 그럼 일단 그 주변에 <laughs> 지금 개발 계획이 있는지, 뭐가 어떤 변화가 올 것 같은지, 어떤, 그리고 개발 계획이 있다고 다 그게 진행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자체 담당자한테 확인해 봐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일몰제라 그래서 개발 계획을 잡아놓고 10년 동안 그 계획이 진행되지 않으면, 추진되지 않으면 다시 원상복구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도면에 이렇게 이렇게 그림이 그려 있다고 무조건 추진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기획부동산은 그걸 노린다고. 이거를 정확하게 확인해야 되는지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르는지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지자체 담당자한테 이게 진짜로 진행되는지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또 뭘 물어봐야 돼? 담당자님 이거 예산은 편성됐나요? 네. 아니면 보상이 나갔나요? 이거 어떤 지금 현재 진행 상황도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예. 아유, 그거 5년 전에 잡힌 계획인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거는 안 될 가능성이 90%예요. 응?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런 특별한 어떤 이슈가 없다면, 아유, 단호하게 지금 팔고 빨리, 빨리, 빨리 이 동네 사세요, 빨리. 응? 아, 고민할 게 없어. 고민할 게 없어. 고민할 게 없어. <laughs> 그죠? 그래요. 안 파신 데서 철거 교환으로 그렇게 진행하기로 한 거였어요. 철거? 전화 한번 주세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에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